일단 한번 읽어볼까요? 시운 천피기욱한데 녹죽의로다. 유비군자여 여절여차하며 여탁여마라. 슬해한내며 혁해훤해니 유비군자여 종불가 환해라 하니 여절여차자는 도학야요 여탁여마자는 자수야요 슬해한내자는 준율야요 혁해환해자는 위의야요 유비군자 종불가 환해자는 도성덕지선을 민지불능망야니라. 아, 이런 절차탁마라는 건 참 잘하는데, 그죠? <laughs> 절차탁마라는 건 참 잘하는데 문장 읽어라 그랬더니 뒤에 소리에 소리가 점점 점점 없어집니다. 그죠? <laughs> 왜 그럴까요? 생전 듣도 보도 못한 <laughs> 글자들이 줄줄이 나왔죠. 어, 같이 읽어보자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집에서 뭐 해오라는 소리겠어요? 예습해오라 이 소리입니다. 여기서 낱글자 하나 일일이 다 공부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자, 일단 처음이니까 봐주고 제가 <laughs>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에 이르기를 천피기욱한데, 그죠? 천, 볼첨자입니다. 저피자, 그 다음에 기수의 기자, 물이름 기자에다가 역시 우북할 욱자가 되고요. 기수, 기욱이라라고 하는 그 물 이름입니다. 저 기수의, 어, 기수의 저기 욱이라라고 하는 것은 그 물이 이렇게 돌아갈 때 모퉁이 진 곳 있죠. 그 모퉁이 진 곳을 욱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모퉁이 지면서 이제 언덕이 쭉 이렇게 올라간 저 기수의 언덕을 보건대 녹죽의로다. 녹죽이 의의라고 하는 것을 그 야들야들하도다. 뭐 녹죽이 그냥 그 조개풀이 이렇게도 상관 녹죽이 야들야들하도다. 그리고 조개풀이라고 하는 것은 산에서도 잘 자라고 물가 들판 곳곳에 어디서든지 다 잘 자랍니다. 이파리는 대나무 이파리 비슷하긴 하지만은 날카롭지가 않고 그 저기 뭐야 대도 있죠. 대도 좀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여기서처럼 그 물에, 그죠? 물이 푸르게 이렇게 휘돌아가는 그 내용하고 아울러서 자, 보들보들하면서도 푸르른 그 모습을 띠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 기수의 우북한 곳을 보건대 녹죽 조개풀이 야들야들하도다. 유비군자여 여절여차며 여탁여마라. 그죠? 유비군자여 비라고 하는 것은 이때 비 문체날 비자입니다. 원래 원문에서는 요 글자를 써서 이 글자나 그 다음에 이 글자나 같이 통하는 글자입니다. 유비군자여 저 문체나는 군자여 빛나는 군자여 여절여차하며 여 절자는 자를 절자죠. 차자는 닦을 찰자, 닦다 또는 갈, 여기서는 저 밑에 바꿔놓으세요. 갈을 잘자, 갈차자. 그러니까 자른 듯 갈아놓은 듯, 여탁 여마라 쪼은 듯, 그 다음에 갈아놓은 듯 하지 말고 문질러 놓은 듯, 문질, 문지르다라고 하는 건 바닥 박박박박 문지르는 이런 개념인데요.
일단 해석부터 해놓을게요. 여절여참에 여탁여마라. 자, 자른 듯 갈아놓은 듯, 그 다음에 쪼은 듯 문질러 놓은 듯 하니라. 슬해한해며, 슬하면은 우리가 비파 슬이지만은 비파라고 하는 거 거문고, 큰, 큰 거문고, 가, 작은 거문고 이렇게 해서 칠 현금, 그 다음에 이십오 현이 되는 것이 슬이 되는 거죠. 이십오 현이 되는. 그래서 엄숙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음악이 그 율려에 맞춰가지고 엄숙하게 장중하게 음, 저기 뭐야, 그 연주되는 데서 엄숙한 듯. 해자는 어조사 해자입니다. 그 다음에 한자는 밑에 한자는 사람 인자에다 사이간 해가지고 어 뭐라고 지금 뒤에서는 해석하느냐면은 뒤에 나오나요? 음, 여기서는 저 이건 조금 이따가 저기 거를 볼게요. 저기 주자 거를 볼 건데요. 자, 일단은 그 엄밀하고 해서 어, 당당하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 사이 사람 인자에다 한가로울 한자죠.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도 그 사이에서 한가롭게 거닌다라고 하는 것은 한가로운 듯한 느낌이 있는 것은 그 사람들이 보통 배짱 있는 사람이 아니겠죠. 그래서 당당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당당하며 혁해훤해다. 혁자는 빛날 혁자, 그 다음에 환자는요, 그 밑에 지금 보니까 입구자에다가 점잔을 환 이렇게 펴는데 그거 아니죠. 제가 밑에 해석한 거는 지금 아까 보니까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 아니고 거긴 쓴 글자는 요렇게 돼 있죠. 어. 떠들썩할 환자, 입구자에다 베풀선자니까 입에서 막 떠들어대는 거죠. 그러니까 떠들썩할 환자가 되고요. 떠들썩하다라고 하는 건 사람들이 너나 없이 얘기하는 거니까 빛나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떠들썩할 환, 빛날 환 이렇게 두 가지를 갖다 써놓으세요. 그러니까 떠들썩할 환, 환자로. 먼저 떠들썩하다, 그 다음에 빛날 환. 그래서 혁해환해라라는 것은 빛나는 듯, 그죠? 어, 빛, 둘 다가 빛난다, 빛난다라고 하는 뜻이니까 하나는 어, 빛나고, 그죠? 빛나고 나타나니, 그러니까 사람들 입에서 막 떠들어대는 거니까 빛나고 나타나니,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빛나고 나타나니, 유비 군자여 종불, 종불가 환해라 하니, 빛나는 군자여 끝내는, 그죠? 끝까지 잊지 못한다, 그죠? 가히 잊지 못한다라고 하니, 여기까지가 그 시에 그 위풍 기욱이라고 하는 시에서 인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토를 종불가 환해라 하니 이렇게 갖다 붙인 거죠. 환해라 하니라고 해놓고 지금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문장이 참 어렵죠. 그래서 그러면 주작 아니 저기 증자가 요 시를 인용을 하면서 뭐라고 붙였느냐면은 앞에서 나왔던 여절여차는 뭐냐, 그죠? 스스로 여절여차자는, 그러니까 여절여차라고 하는 것은 도학냐요.
길도자만 아시면 안 된다 그랬죠. 도라고 하는 것은 말할 도자, 사람들을 인도한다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말할 도자입니다. 그래서 여절여차는 학문을 말하는 것이고, 그죠? 다시 배움을 말하고, 여탁여마자는 자, 쪼은 듯, 그 다음에 문질러 놓은 듯 하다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대강대강 잘라놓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세세하게 쪼아야 되죠. 그리고 반질반질하게 다시 이렇게 문질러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스스로가 닦는 것이고 자수야요. 그 다음에 슬해환내라. 그렇게 해서 마침내 우리 앞에서 얘기했던 명덕을 갖춘 게 된 거죠. 스스로가 밝은 덕을 다 갖추었기 때문에 밝은 덕을 갖춘 사람이 백성들 앞에 나아가서 이제 다스리게 되는 거죠. 말하게 되면 사람들이 야, 참 위엄 있고 하기 때문에 바로 슬해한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위엄스럽게 위엄을 갖추고 스스로 밝은 덕을 밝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두루 다 저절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슬래한내라고 하는 것, 엄숙한 듯, 그 다음에 당당한 듯, 그죠? 엄숙하고 당당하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냐면 준율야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준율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제 그 위엄 있다 이런 뜻인데요. 매우 엄, 매우 위엄에 있는 것. 그러니까 엄준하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엄준한 것이 되고, 그 준율이라는 건 다 무서워서 벌벌 떠는 모습이에요. 그죠? 그 준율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두려워할 율자, 두려워할 준자가 되는데, 그래서 엄준한 것이고, 혁해훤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빛나고 나타나는 것, 그죠? 혁해훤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가 그러냐? 그 사람의 위가 그렇더라. 바로 위의이고, 그러니까 위엄 있는 거동이라라는 뜻이죠. 위엄 있는 거동이고, 유비군자 종불가 환해라는 뜻은 뭐냐? 도성덕지선을 민지불능방야라 해서 여기서 도자도 말할 도자입니다. 그죠? 성대한 덕과 지극한 선을, 성대한 덕과 지극한 선을이라고 하는 거, 대학이라고 하는 글이 맨 앞에 뭐라고 했어요? 명명덕하고 그 다음에 뒤에 친민하고 그 다음에 지어지선이라고 했죠. 그걸 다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성대한 덕과 지극한 선을 백성들이 능히 잊지 못함을 도 말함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렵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어, 여기서 지금 칠 장에서 증자가 이걸 인용해서 얘기하는 것은 앞에서 군자라고 하는 것, 이른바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 그 군주, 뭐 군주도 되고 어쨌든 위정자라고 하는 것은 먼저 스스로가 밝은 덕을 갖추어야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명덕을 갖춰서 친민해야 되는데, 명덕을 갖추기 위해서는 먼저 스스로 먼저 뭐 해야 된다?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지어지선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지지 이후에, 그죠? 그칠 줄을 안 뒤에, 그칠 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아, 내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은 최종적으로 같이 그 추구해야 될 것은 지어지선의 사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어지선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난 뒤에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야 돼요? 아, 그래서 정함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정함이 있고 난 뒤에는 내가 거기에 나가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고요해야 된다라고 그랬죠. 기억나시나요? 지, 지 이후에 그 다음에 뭐예요? 유, 정이라 그랬죠. 그래서 정 이후에 능정하고, 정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스스로 고요해서 스스로 닦아나가는 과정이죠. 그것이 바로 뭐였냐면은 아까 유비군자라고 하는 것은 명덕을 갖춘 군자가 되죠. 그러기 위해서 먼저 뭐 해야 돼요? 지극히 고요해서 그 다음에 공부해야 되는 거죠. 정 이후에 뭐다? 편안해지고 안 이후에 생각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 이후에 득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과정이 전부 다 뭐냐면 수신의 과정이 되겠죠. 자, 우리가 팔조목 지어지선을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수신하기 위해서 먼저 앞에 있는 것이 바로 뭐예요? 격물치지 성의 정심이 됩니다. 격물치지 성의 정심에 대해 해당되는 내용들을 거의 다 뭘로 표현하냐면은 시의 내용을 인용해서 여 아니면 절차 탁마의 과정으로 표현했죠. 우리가 옛날에 사자성어 할 때 이거 어지간히들 공부했잖아요. 그죠? 절차 탁마. 그죠? 뭐 이게 대체 무슨 뜻이냐? 절차 탁마. 뭐라고 공부하셨나요? 절차 탁마에 대해서는. 뭐 갈고 닦고 쪼고 또 갈아라 뭐 이런 식으로 했나요? 공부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면은 자, 요거에 대해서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서 두루두루 베푸니까 그 다음에 유비군자 종불가 환해라 이렇게 표현했죠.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여, 절차 탁마라고 하는 것은 학문하는 것이 되고 학문은 스스로 닦는다라는 거야. 격물치지 성의 정심 수신까지가 뭐예요? 절차 탁마가 되는 거죠. 절차 탁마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에서 나오는 슬래한해 혁해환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절차 탁마한 사람들이 바깥으로 드러나는 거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동이 사람들이 볼 때 아, 참 엄준해가지고 감히 가까이 다가가기 어려운 당신. 그러나 백성들하고 참 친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뭐냐면은 참 위의가 있는 모양이라. 그래서 그러한 군자를 백성들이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을 한 내용입니다. 자, 그럼.